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겔튜브의 겔라입니다. 오늘은 업데이트 미리 보기 마지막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번 소식에서 무료 상자가 없으셔서 많은 분들이 실망하셨죠? 아쉽지만 그래도 무료 상자를 대신할 만한 보상이 생긴다고 합니다. 바로 상점이 바뀝니다. 현재 일요일에만 보너스 상점으로 여섯 개의 카드가 나왔는데요. 패치 후에는 상점에서 매일 여섯 개의 상점이 오픈이 된다고 합니다. 무료 골드, 무료 보석, 무료 카드, 무료 상자 등 상점에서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아이템들도 생긴다고 합니다. 필요한 카드가 상점에서 나올 확률이 조금 더 증가하여 카드 레벨 올리기 조금 더 수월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커스텀 토너먼트 소식입니다. 커스텀 토너먼트는 패치 후 많은 분들의 활동이 크지 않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너먼트에 참가 인원이 없는 경우에 토너먼트 개설 비용을 다시 돌려받는 걸 악용하는 분들이 생겼다고 합니다. 비싼 토너먼트를 개설 후 비밀번호를 잠궈 유저들이 참가하지 못하게 하고 개인적인 홍보용으로 쓰는 경우가 많다고 했는데요. 이에 슈퍼셀 측은 앞으로 커스텀 토너먼트에 참여하는 유저가 없거나 전투가 없어도 개설에 사용된 보석은 돌려받지 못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유스 로얄 소식입니다. 각종 소식을 알려주는 유스 로얄이 작은 화면으로 많은 분들이 불편을 겪으셨는데요. 이번 패치로 풀 스크린 화면으로 유스 로얄 소식을 좀 더 크게 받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외의 소식으로 친선전 이미지가 바뀌고 앞으로 친선전에서 특별도전 모드가 생길 시 특별도전을 친선전에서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업데이트를 기다리셨을 텐데요. 이번 업데이트로 조금 더 다양해지고 재밌는 클래시 로얄 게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겔튜브에서 준비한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뉴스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드디어 끝났다. 아, 미리 보기 찍기 너무 힘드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힘들었네. 뭐? 한 번 더 있다고?
뭐가 그리 좋은지 몰라. 뭐가 그리 좋은지 몰라.